오늘은 저희 공단 사옥에서 KBS 공개방송 라디오 오늘 스튜디오, 이동스튜디오 오늘 여기서 실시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섯 시 오 분부터 다섯 시 오십팔 분까지 약 한 시간 동안 저희 공단에서 KBS 라디오 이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
중 지난달 이십칠 일 광해관리공단 대강당에서 도시재생연구원의
매우 취약산 때문에 많이 좀 열악하지만은 그래도 점차 이제.
그 이외에도 본인에 맞는 엔씨에스 풀이법을 습득하면 필기시험의 통과에 유리할 것 같습니다.
KBS 공개 방송을 통해서 한국광해관리공단의 뜻과 그리고 하는 사업, 그 다음에 소통을 통해서 하는 노력 등을 알게 되었고요. 그리고 취업을 대한 정보를 알게 되어서 매우 뜻깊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현장에 나와서 라디오 진행하는 걸 직접 보니까 광해관리공단이 어떤 공단인지도 더 잘 알게 되었고, 제가 기자단으로 활동을 하면서도 아직 잘 몰랐던 광해관리공단의 사업과 또 활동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